이틀간 저는 엄청난 피곤함을 느꼈습니다. 아는 분과의 대화 과정에서 사실 너무 졸려가지고 정신을 못 차릴 정도이었고 무엇보다 눈이 너무 피곤함을 느꼈던 것이죠. 제 입에서는 아, 너무 피곤해 이런 말이 연이어 나왔습니다. 왜 이렇게 피곤한 것일까? 제 일상에서 달라진 게 뭘까? 곰곰이 생각해 보니 차량 운행 한 일주일 여간 한 것 그거밖에 없는 거예요. 아, 장군봉까지 편도 12km의 거리를 이렇게 새벽마다 운행했던 것이 아마 원인인 것 같아요. 계속하면 이것도 이렇게 몸에 익을 일이겠지만은 안 하다가 한 일주일 여간 이렇게 차량 운행했던 것이 급격하게 체력이 방전되었던 것, 그 원인이 됐던 것 같습니다. 이게요, 사람만 방전이 되고 사람만 이렇게 뻗는 게 아닌 것 같습니다. 그동안 몇 년간 잘 사용해오던 노트북이 갑자기 화면은 나오는데 글이 적어지지 않는 거예요. 이게 글 자판을 누르면 검은 화면으로 가버리고, 그래서 하는 수 없이 데스크탑 컴퓨터를 켜고 글을 적기 시작했죠. 다행인 것은 노트북으로 글이 적어지지 않아도 데스크탑 컴퓨터를 이용해서 적을 수 있으니 이게 또 감사한 것입니다. 성경에서 어려운 일을 겪은 사람, 그 사람의 대표적인 인물은 욥이라 이야기를 하지요. 하지만 저는 이번 성경 읽기부터 욥과 욥의 아내라 이렇게 같이 말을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성경은요, 남성 위주의 그 사고에서 적혀진 부분이 너무 많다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이런 생각은 성경의 정확무오한 어떤 그 부분을 흠집을 내려고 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욥기를 읽어보면서 보이지 않는 아쉬움이 제 안에 남아서 그러는 겁니다. 남자들이야 친구가 찾아와서 목적은 위로하고 위문하기 위함이라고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지만은 욥의 아내의 경우에는 친구들에 대한 이야기도 하나도 없죠. 어쩌면 욥기에서 가장 위로받아야 할 인물은 욥보다 욥의 아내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욥기에서 가장 소외된 인물은 이렇게 욥의 아내라 말할 수 있고, 가장 인내가 필요한 사람 역시 욥의 아내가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성경에 별다른 기록이 되지 않은 사람을 억지로 꺼내어서 수면 위에 부각시키려고 하는 것은 아닙니다. 제 안에서 가장 많이 마음이 아픈 사람이 욥의 아내라는 생각이 이번에 욥기를 읽으면서 들었기 때문이죠. 이렇게라도 언급을 해야 욥기를 읽는 독자로서 최소한의 도리일 것 같은 그런 생각을 해보는 것입니다. 재산만 다 없어진 것이라면 그래도 어찌 다시 한번 시작해 보겠는데 사랑하는 가족, 그것도 정말 생때 같은 아이들이 한꺼번에 다 전부 다 죽고 말았는데 사람이 제정신이겠습니까? 게다가 욥 같은 경우에는 건강마저 다 잃어버리고 났죠. 물론 그 아내의 건강 문제는 성경은 기록되지 않았지만은 저는 아내 역시 그보다도 더하면 더했지 덜하지는 않다고 생각을 해봅니다. 정말 이쯤 되면 어떻습니까? 목숨이 붙어 있어도 사는 게 사는 게 아니지 않겠습니까? 살아갈 이유조차 전부 다 사라지고 만 그런 이 부부 아니겠습니까? 위로한다고 찾아온 친구들이 위로는커녕 욥을 향해서 네가 죄가 있어서 그런 것이다, 이렇게 몰아붙였을 때 욥의 아내는 처음부터 이 모든 광경을 다 지켜보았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욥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앞에 상황에다가 욥은 부인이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고 말했다, 이 이유로 아내에게마저 배신당했다, 그렇게 배신당한 욥이라고 이렇게 덧붙여 가지고 말들을 해왔죠. 하지만 이 모든 것이 이렇게 다 모아져서 욥이 이 마음으로 하나님을 향한 원망스러운 마음도 들기도 했죠. 어떤 사람들은 욥이 하나님을 원망했다고 믿음 없는 사람이라고 비판을 하기도 하지만은, 그러나 그 사람이 겪은 어떤 그 고난의 100분의 1도 경험하지 않은 사람이 이러쿵저러쿵 말할 수 있는 것은 결코 아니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런 상황, 몸은 아프지 친구들은 위로하고 위문한다고 찾아온 인간들이 하나같이 전부 담합을 한 것인지 인과응보라는 그 논리만 가지고 욥을 몰아붙이는데, 그 한가운데서 욥은 오늘 23장 10절에 너무 아름다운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요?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참 그 직전, 이 10절 앞에 직전은 어떤 상황입니까? 그런데 내가 앞으로 가도 그가 아니 계시고 뒤로 가도 보이지 아니하며, 그럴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재산 그 많던 거 다 잃어버리고 자식 생때 같은 자식 하루아침에 전부 다 죽고 난 가운데서 뭐가 보이고 뭐가 들리겠습니까? 그러니까 내가 앞으로 가도 그가 아니 계시고 뒤로 가도 보이지 아니하며 그가 왼쪽에서 일하시나 내가 만날 수 없고 그가 오른쪽으로 돌이키시나 뵈올 수 없구나. 정말 이 8절 9절 이 말씀이 맞는 것 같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런 어떤 그 10절의 고백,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이런 고백이 나올 수 있단 말입니까? 재산도 재산이지만은 사랑하는 새끼들이 떠올라서 어떤 이런 고백이 되겠습니까? 일이 손에 잡히고 뭔들 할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욥은 어떤 고백합니까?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신다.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신다. 여러분, 너무 멋진 고백 아닙니까? 말할 수 없는 고통 속에서 말도 안 되는 믿음의 말을 하는 것이, 그것이 은혜고 그것이 바로 지금 욥의 신앙이라는 겁니다. 욥 자신은 자신의 미래를 알아서 이런 말을 했을까? 주변 인물들도 욥은 그래도 욥은 살 수 있을 것이며 또 이렇게 말해주는 사람, 사실은 따뜻한 말해주는 사람 주변에 아무도 없었죠. 그의 앞일에 대해서 긍정적인 생각보다도 부정적인 생각이 욥기에는 더 많이 깔려 있는 것이죠. 하지만 그러한 모든 불리한 상황 속에서 하는 말이 하나님은 아신다, 이 고백 아닙니까? 제가 좀 전에 말이 좀 잘 안 돼가지고 조금 버벅거렸는데 우리 전도사님 DFC 웃고 <laughs> 그럴 때도 있습니다. 제가 하나님은 아시나니, 자, 그 하나님은 같이 산다고 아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아시는 거예요. 그 하나님께 욥은 나의 인생을 맡기겠다, 그렇게 말하고 있죠. 그는 자신의 상황을 하나님께서 연단하시는 상황으로 보았지요. 하나님께서 자기를 단련하시는 그 시각으로 보았다는 이 구절. 사람은요, 이게 사는 사람은, 살게 된 사람은 생각이 이래 돼야 되는 겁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생각이야 어떠하고 말이 어떠해야 하는지 너무도 잘 보여주고 있는 구절이 바로 이 23장 10절 아닙니까? 고통의 한가운데를 지나면서 한 번도 살아보지 않은 자신의 미래를 표현하는데 이 마치 어쩌면 좀 신받은 사람처럼 표현이 좀 그렇는데, 보이지 않는 상황 속에서 내가 순금같이 나아오리라, 이런 고백으로 정말 이어질 수 있을까? 이해할 수 없는 이 상황 속에서, 이 과정 속에서 지금 내 머리로는 이해가 안 되지만은 이 과정을 통과하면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고 나에게 복을 주실 것이다. 이 믿음이 흔들리지 않았다는 겁니다. 어쩌면 완전히 폭삭 망하고만 상황인데 참을 수 없는 상황 아닙니까? 속에서 끊임없이 뜨거운 것이 치밀어 올라올 것인데, 그런데 입술의 말은 다릅니다.
여기서 또 하나 배웁니다. 사람은 상황에 속한 말을 해야 할 것이 아니라 되어질 말을 하고 되어질 말을 그려보아야 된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사람은 어떠한 코너에 몰렸을 때 어쩔 수 없다라는 말로 면죄부를 받기를 원하지요. 하지만 욥이 그래도 정말 이 욥이 인기가 있는 것은 상황에 붙들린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욥은 지금요, 상황이야 어떻든 상황을 넘어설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신의 상황을 억누르면서 하나님을 향하는 이 모습, 바로 이런 모습을 성경에서 우리는 절제라고 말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살면서 저와 여러분들이 이해되지 않는 일을 겪을 때 이해하려고 하고 자꾸 생각이 거기에 붙들려서는 답이 안 나온다는 것입니다. 상황에 붙들리고 문제에 붙들리면 누구라도 폭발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점검이 되는 것, 순금이 되는 것, 이것은요, 상황을 억누르면서 절제하며 나아갈 때, 그러면서 하나님의 시간을 기다릴 때에 점검신앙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사는 동안에 우리 마음을 뒤집어 놓을 일이 얼마나 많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것 때문에 원망하고 그것 때문에 거기만 바라보다가 넘어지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상황을 뛰어넘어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성도가 되기를 소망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극한의 어떤 상황 가운데 있었던 욥과 욥의 그 아내를 생각해 봅니다. 이들 부부는 하나님을 향해서나 사람들을 향해서 누구에게라도 폭발하고 분노할 수밖에 없고 정말 격정적으로 말이라도 다 쏟아내어야 속에서 위로가 될 부부가 아닙니까? 하지만 상황은 그 상황이었어도 말은 다른 것이 바로 욥과 욥의 아내의 위대함 아닐까요? 고백을 통해서 믿음을 드러낸 이들 부부를 통해서 오늘도 배웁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도 삶의 자리에서 우리 마음을 억누르고 격정된 격양된 그런 마음을 억누르고 속에서 부글부글 끓어오르는 모든 것을 억누르고 절제하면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런 성도의 길이 되어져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의 입술의 말이 상황 속에 파묻힌 말이 아니라 성경에 파묻힌 말씀을 할 수 있는 그런 인생이 되기를 소망하며 기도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누구라도 욥의 상황 속에 머물게 된다면 욥과 같은 고백을 할 수 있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사람들은 욥의 상황의 100분의 1의 어려움을 겪어보지 않으면서도 사람들은 비판의 시각이 앞설 때가 많습니다. 저도 종종 설교를 하면서 욥의 아내에 대해서 부정적인 생각을 많이 가졌던 것이 사실이었는데, 이번에 성경을 보면서 욥기를 묵상하면서 욥의 아내에 대해서 부정적으로만 볼 것이 아니구나. 그 부부의 상황에 100분의 1의 어려움도 겪어보지 않은 입장에서 성경에 기록된 이 부분을 문자적으로만 해석해왔던 것을 좀 회개합니다. 하나님, 이들 부부의 아픔은 오늘 우리 인생들의 아픔이고 우리 모두 역시 겪어가는, 살면서 겪어가야 할 모든 문제가 아니겠습니까? 정말 위로하고 위문한다는 것이 함께 해주고 함께 믿음 생활하야 하면서 정말 하나님 앞에 손 맞잡고 가야 될 믿음의 교우들이지만은 때로는 가시가 되어서 서로에게 상처가 되고 또 아픔을 남기기도 너무 많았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에 우리는 욥기를 보면서 오늘 아침에 상황 속에 붙들린 말을 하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 성경 속에 붙들린 믿음의 말을 하는 그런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상황을 뛰어넘어 그가 나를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우리의 상황이 어떠할지라도 우리가 가는 길을 하나님은 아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욥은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단련이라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연단시키시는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정금신앙, 순금신앙을 주기 위해서 오늘도 우리를 연단하시고자 할 때에 우리 안에 하나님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상황이 놓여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그 상황을 뛰어넘을 수 있는 믿음의 눈을 가지게 해주시고 믿음의 길을 가지게 하시고 믿음의 생각들을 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고마우신 하나님, 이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게 해 주시옵소서. 주님보다 멀리, 주님보다 앞서가지 않게 해주시고 기도보다 성령보다 하나님 우리의 생각이 경험이 앞서지 않기를 원합니다. 오직 주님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함께 걸어갈 수 있는 동행자의 기쁨이 오늘 이 하루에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누릴 수 있도록 주님 그렇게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연로하신 성도님들 우리 노년에 소망 없이 살지 않게 해주시고 확실한 믿음 가운데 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 마을에 예수를 알지 못하는 분들 주님의 사랑을 우리 믿음의 교우들의 우리 교회를 통해서 주님의 사랑을 경험할 수 있도록 우리 모두는 사랑을 나눌 수 있는 메신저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간절한 마음으로 주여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새로운 한 날이 또 시작되었습니다. 우리에게 이 하루를 시작하는 첫 시간에 하나님께 경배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정말 주님 없이 살 수